네, 구미LM 대 포항리더, 포항리더 대 구미LM 연습 경기 1차전 시작합니다. 네, 오늘 해설위원은 장준민 해설위원과 장주혁 해설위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가 포항리더 팀이 맨날 구미로 원정으로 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이번에는 그 LM이 포항으로 갔어요.
구미에서 포항까지 몇 시간 걸려요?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음.
그래서 갔는데 여기는 이제 포항 리더 홈구장인지, 오, 골대 맞았네요.
네.
시작이 좋습니다. 조희성 군, 조희성 선수. 지금 포항에는 익숙한 선수들이 보이죠?
네.
30번 김도경 선수가 보이고 34번에 송시율 선수, 그 32번에 성하진 선수도 보입니다. 아우, 조희성 오늘 컨디션 좋은 것 같네요.
네.
아, 거기 ILM은 보니까 지금 5인제 준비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면수 선수와 이면수 선수와 팬텀, 오건유 선수가 투톱이고요. 수비는 안승민, 그 다음에 조희성 이렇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조희성.
골키퍼는 누군가요? 골키퍼 쪽으로 아직 안 갔죠?
네. 신관은 아닐 테고.
이게 이날 게임에는 우리 장준민 선수 해설위원은 참가를 못했어요. 그죠?
네.
캠핑 가서 신나게 논다고.
네. 아, 재밌었죠.
아, 조희성 몸을 흔들면서 또 슛! 아, 좀 빗나가네요.
홍태요?
예, 홍태혁 선수일 수도 있고요. 일단 34번이 송시율 선수네요. 그러니까 여기 반대편에 보면 이쪽에도 지금 포항 리더 아빠 한 분이 카메라 찍고 있죠.
누구죠?
골키퍼 아닙니다.
민두?
예, 왼발잡이잖아요. 우리 조은성 선수죠.
조은성?
지금 이게 이 카메라는 LM에서 이번에 새로 구매한 고프로 9이에요.
네.
그래서 찍고 있는 건 우리 태혁이 아빠가 고생을 해주고 있고요. 뭐 좋은 영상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반대편에서 포항 리더 아빠 한 분이 지금 찍고 있어요.
조희성.
저 포항 리더 아빠도 유튜브를 하거든요.
네.
여기 찍고 계시죠?
네.
혹시나 다른 각도에서, 반대편 각도에서 보시고 싶으신 분은 지후TV라고 검색하시면 포항 리더 게임을 볼 수 있습니다. 지후TV고요.
지후예요, 지우예요?
지후예요, 후.
후?
네.
히읗?
네, 맞아요. 지후TV라고 있어요. 거기 보시면 이 게임들도 다 올라와 있습니다.
어떻게 알아요?
봤으니까요.
아, 여기선 킥인 아니네.
아, 이때는 킥인을 안 했는 것 같아요. 자, 보면 우리 팬텀, MVP 저돌적이네요. 조희성 안으로 잘라 들어갔고요.
때려야지요.
송시율. 아, 송시율 선수 왼발로도 때릴 수 있군요. 송시율 선수는 왼발 오른발 안 가리는 것 같아요.
양말제비네.
아, 역시 에이스는 다릅니다. 그죠? 우리 장준민도 LM 에이스라서 왼발 오른발 안 가리잖아요.
네.
에이스 맞나요?
아니요?
그럼 누가 에이스예요?
정은우요.
정은우예요? 장준민도 에이스 같아요.
정은우 아니면 임현수.
장준민도 에이스 같아요. 3분여가 됐는데 일단 초반에는 LM이 공격적으로 나가다가 지금은 약간 소강 상태 아니면 포항 쪽에 약간 공격을 좀 치우치는 경향이 있네요. 우리 팬텀 드리블 해가고요. MVP. 아, 개인기 좋죠?
저 뭐죠? 아.
아, 개인기, 슛! 아, 몸이 일단 전반적으로 경쾌하네요. 움직임도 되게 좋아요.
네.
해설위원, 장준민 해설위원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이거요?
네.
재밌어요.
재밌어요. 지금 포항 이번에 경산 대회 나가거든요. 5인제에. 그래서 움직임이나 이런 걸 연습을 많이 한 것 같아요.
5인제 이렇게 커요?
여기는 좀 큰 구장 같은데요. 아, 김도경 선수와 조희성 선수 부딪혔어요. 아, 좀 미안하네요. 저기 33번 달고 있는 포항 선수 이름을 제가 전혀 몰라서. 이 포항의 유니폼 중에 까만색 유니폼에는 선수들 이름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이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름을 알고 있는 선수는 저희가 3명밖에 없지 않습니까? 송시율 선수.
다 알지 않아요?
아, 4명 아니에요? 송시율 선수, 김도경 선수, 네, 성하진 선수, 지우 선수가 있는데, 아, 미안합니다.
이도겸 선수? 아, 그래, 김도겸.
다 또 까먹었네요.
원래 다 알던데.
3명밖에 기억이 안 나네요.
4명이라면서요.
한 명이 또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지우 아빠 TV니까 지우란 친구가 있겠죠?
네. 오.
매력적입니다. 우리 조은성 선수 골킥을 할 때 좀 앞에 나와야 되는데요.
아.
슛! 아, 역시 저런 거리에서 놓치지 않죠.
골.
근데 왜 우리 조은성 선수가 송시율 선수한테 패스를 했을까요? 지금 저 패스한 것 같은데? 우리 조은성 선수는 골킥을 할 때 버릇이에요. 저 흰색 선까지 나가서 공을 찍어야 되는데 항상 골대 근처에서 하거든요. 좀 앞으로 나와야 돼요.
아, 역시 포항이라 그런지 바람이 많이 불었는가 봐요. 바람 소리 들리죠?
추웠나 봐요.
네?
다 여기 이거 반팔에다가 이거 입고 있네요.
아, 이너 다 입고 있어요. 날씨 추웠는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정은우 선수 언제 나왔죠?
선생님, 에, 인어공주면 인어를 많이 입고 있는 공주예요?
네?
이게 인어 아니에요?
이너.
인어공주면 인어를 많이 입고 있는 공주예요?
아, 이너라고 부르니까 이너를 많이 입는 공주냐고요? 인어공주냐고요?
네.
아니에요. 이너는 영어예요. 이너.
뭔 뜻이에요?
안쪽.
아,
아, 김도경 또 왼발 슛이었죠. 이번엔 조은 선수도 잘 막아냈네요. 이너웨어라는 건 말 그대로 안쪽에 입는 옷이란 얘기예요.
네.
그 이너가 아니고요.
으흠.
아, 조은성 역시 왼발 킥은 좋습니다. 그냥 반대편 골대까지 날려버리네요. 오건율 열심히 따라가 봤지만,
포항리더에는 여자 코치님도 있네.
네, 지난번에 구미에 아이리그 할 때 한 번씩 오셨던 분이에요. 저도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한 번씩 옆에서 코칭을 하던 걸 제가 본 것 같아요.
아시아요?
네?
전 처음 보는데.
이번에 갔으면 인사했을 텐데, 그죠?
네.
봐요. 지금도 흰색 선에 킥을 안 했죠? 아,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바로 이 코치님 지적이 들어오네요. 바깥으로 잡아야 되는데 안쪽으로 잡았어요. 아, 코너킥이네요. 또? 아, 우와, 이건 뭐죠? 송시우 선수 두 골을 7분 만에 뭐 두 골을 송시우 선수한테 그냥 헌납한, 와, 이건 대단한 골이네요.
와,
발리킥으로 코너킥이면 발리킥으로 넣어버리는데요? 아, 포항이 일을 좀 간 것 같습니다. 열심히 노력을 한 것 같아요. 원래 송시우 선수는 굉장한 실력을 가지고 있지만 오늘 저 두 번째 골은 대단하네요. 아, 역시 또 두 번째 골을 보니까 우리 조희성 못 참죠. 몸싸움 하면서 왼쪽으로 치고 들어가서 또 슛? 아,
이건 슛이 아니라 크로스일 것 같은데.
크로스요? 어쨌든 이제 조희성 선수가 또다시 막 치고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서 아주 분위기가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분위기 끌고 와야죠. 자, 조희성 압박 들어가고요. 몸싸움은 안 지죠. 저 선수를 누군지 모르겠어요. 33번 달고 있던데. 아, 압박 성공이네요. 공 뺏었어요. 팬텀 스로인 합니다. 안승민 슛이겠죠?
어,
오, 넘었어요. 아,
아,
저게 골대 쪽으로 가면 우리 어린 친구들은 이렇게 넘는 걸 잘 못해요.
골인데.
위치를 잘 못 잡더라고요. 골대가 너무 위로 막 넘어가 버리는 수가 있어서 골이 많이 들어가는데 아쉽습니다.
자, 이제 성하진 선수예요. 몰고 들어오죠. 조희성, 정은우.
네, 정은우예요. 나비족.
아, 역시 또 밀렸어요. 김도경 선수한테. 빨간색에 노란색 축구가 예쁘네요. 안승민이 또 왼발 슛 한번 해봤고요. 조희성 따라가죠. 아, 개인기 좋네요. 33번 선수. 발도 빠른 것 같아요. 공 어디 갔어요? 아, 우리 조은성이 잡았고요. 안승민, 정은우에게, 정은우 뒤로 다시 패스. 안쪽 중간 크로스. 조희성 패스였는지 실수였는지 어쨌든 잘 됐네요. 조희성 슛 와, 좀 마음이 급하지 않나 싶어요. 다시 조희성 골키퍼 내갔습니다. 잡아냈고요.
어우.
오우, 저걸 어떻게 저런, 아, 또 마음이 급해요. 슛을 막 쏘고 있어요. 그냥 멋있게 지금 발리킥으로 한 골 넣고 싶은 거예요. 안쪽으로 연결해 줬고요. 정은우 패스 미스. 벌써 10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흐름은 포항리더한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포항 리더한테요.
네.
지금 슛을, 오, 크로스 역그물입니다. 역시 김도경 선수 왼발은 좀 무섭죠?
네.
속도도 있고요. 조희성 파고 들어갑니다. 또 크로스. 아, 안승민 슛! 아, 슛을 못했어요.
아. 컨트롤 실수. 컨트롤 실수.
아, 예, 성하진 선수가 공격까지 올라왔네요.
공격이에요, 원래.
성하진 선수는 주로 수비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네. 수비 쓸 때도 있고 공격 쓸 때도 있죠.
하긴 뭐 5인제에서 수비 공격이 어떻게 했어요, 그죠?
네.
김도경 선수 3명 가로막았고요. 살짝 밟힌 것 같은데 게임 진행됩니다. 아, 바람 많이 부네요. 장주혁 해설위원 어떻게 뭐 잘 보고 계십니까? 말이 없어지는 장주혁 해설위원입니다.
조희성 안쪽으로 패스해주고요. 패스는 괜찮은 것 같은데 골운이 없네요.
네. 아, 지금 벌써 맞췄나?
전반 끝났습니다. 요게 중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제가 좀 늦게 촬영돼서 1쿼터가 좀 짧아요. 일단 1쿼터는 2대 0으로 졌네요. 2쿼터에 다시 만나요.
맞나?